시작하나요?
네.
지- 진행하시죠, 오늘은.
예, 안녕하십니까. 의문을열다 에프엠 통신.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사회를 맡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 가지 내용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가장 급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다음 주 이제 십일월 십오일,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 벌써.
네. 네네. 다음 주 화요일이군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저희의 고교학점제 대응 전략 설명회, 정말 크게 이번에 정말 중요한 것들 많이 어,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이왕이면 어떤 행사인지 직접 말씀을 소개를 드리고 오늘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네. 음, 음,
어, 원장님, 우선 저희 제가 먼저 이 설명에 대한 간략한 안내를 드릴 건데요.
네. 예. 네, 그렇게 해주시죠.
어, 저, 우선 저희 의문을열다가 이번에 준비한 이 고교학점제 대응 전략 설명회는 현재까지 뭐 많이 양산되고 있는 이런 값싼 정보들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학부모님들이 얻는 것은 별로 없는 게 아닌가. 조금 더 제대로 된 확실한 정보와 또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를 어머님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마련한 장소입니다. 어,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다음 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에 저희 가까운 부경대학교 미래관 이 층, 어, 소민홀입니다.
네.
웨스트윙 서관인데 동관으로 오해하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거기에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어, 제가 조금 첨언을 드리자면 이번 행사는 저희가 좀 야심차게 준비한 만큼 또 어머님들의 귀한 발걸음이 헛되지 않게 저희가 또 많은 특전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첫 번째로는 저희 의문을열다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역량진단평가. 비시즌에 저희가 신청하실 시에는 약 오만 원 정도의 응시료가 들어가는데요. 그 부분을 저희 이번 설명회에 신청을 하시고 참석이 확인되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이거를 지원해 드린다고.
네, 네.
아, 근데 저는 놀랐습니다. 이거 큰 결정이 아닌가. 네, 사실 그, 그 이제 첫 번째 특전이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저는 더 놀랐었습니다, 원장님. 이 책이 이게 어떤 건지 제가 정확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고교학점제가 학습자들에게 요구하는 것, 그래서 학습자들이 어, 강화해야 될 역량 중에 하나가 자기 선택 능력이죠.
아, 예, 선택 역량.
예, 그 자기 선택의 출발은 이제 나의 발견을 바탕으로 한 진로 진학에 대한 선택인데요. 이제 그 아이들에게 어, 가이드가 될 만한 최근에 책 제목 그대로 유망학과 가이드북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 아이들과 진로 활동을 하면 음, 본인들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좀 안타깝죠. 이렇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직업이 몇 개인데 우리 아이들은 몇 개나 알고 있을까? 한 삼십 분 정도를 주고 자신이 아는 직업, 예를 들어 진로군, 직업군에 대해서 써보라고 하면, 뭐 직종이든 직업군이든 써보라고 하면 백 개 이상 쓴 아이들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직업이 천분의 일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어, 내가 평생을 살면서 보람을 느끼고 나와 내 가족의 어떤 행복에 기여하는 일, 또 사회에 기여하는 일을 그렇게 선택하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가야 될 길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갈 길을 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죠. 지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교학점제는 그 지도를 스스로 찾아라라는 것인데 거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최근에 어, 시대의 변화와 함께 유망학과들에 대한 가이드북, 뭐 요걸 이번에 참여, 참가자 전원에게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예.
제가 이런 말하면 되게 속물 같겠지만 이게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이 판매가는 만 오천 원으로 되어 있죠.
이걸 저희가 지금 무료로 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저희 학원 괜찮습니까, 원장님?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괜찮습니다.
아, 저는 참 걱정입니다.
예. 네.
아, 마지막으로 또 저희가 알려드려야 될 것이 어, 이번 설명회 참가자분들 중에서 네, 저희 모두에게 드릴 수 없는 혜택이긴 합니다만 어, 참가자들 분께 일 분께는 저희가 이번 행사 다음으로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저희 서울에서 저희 의문을열다와 또 여-, 협력관계에 있는 어, 대한민국의 제가 생각하기엔 거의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정말 진로 진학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전형적인 저, 전체적인 어떤 관리를 가능하게 하는 저희 학원의 어, 다음 커리어란 프로그램에 이 자, 주관사이자 제작자이신 대-, 회사의 대표님께서 또 원장님과 그렇게 또 이게 <laughs> 관계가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내려와 주신다고요.
네.
어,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 주식회사 다음 커리어, 이비에스 다음 커리어였었죠. 이비에스에서 진로진학 브랜드의 대표이사였었고요. 지금은 이제, 어, 다음 커리어라는 회사로 이제 그 상장 준비 기업으로, 교육기업으로 좀 성장해 가고 있는 기업인데, 박성훈 대표는 본인이 서울대 출신이고, 어, 고등학교 교사 출신이기도 하고요.
네.
서울시 교육청 중등교육, 어, 중등교사들에게 고교학점제를 연수하는, 서울시 교육청 전체, 서울시 양천구청, 그 각종 지자체 단체들의 교사들에게 진로진학이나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연수 뭐 교수인 거죠.
음,
그분을 저희 직접 모시고 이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알아야 하느냐, 저희가 제일 잘 알아야겠고요. 그 다음으로 잘 알아야 될 이들은 학부모가 아니라 학생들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학생들에게도 고교학점제에 대한 안내를 박 대표가 직접 해줄 거고요. 이어서 우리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도 어, 저희 전체 설명회가 고교학점제에 대한 근간에 대한 시간이라고 한다면 어, 십일월 이십오일 저희 의문을열다 어머님들과 어, 당일날 현장 참석해 주신 어머님들 중에 일부들은 고교학점제 심화학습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전체 설명에 대한 안내를 좀 받으셔야 이제 그 설명에 어, 박성 대표의 안내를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정말 이렇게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리를 마련하는 건 저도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부분인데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아, 이렇게 학생에게 설명회를 해주신 자체가 좀 놀라웠고요.
네. <laughs> 네네.
근데 그 부분이 이 설명회 오시는 어머님들께는 이제 외부인들께서는 우리 애도 이렇게 해주기를 바라실 텐데 혹시 이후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어. 어, 지속적으로 저희 학원에서 맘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 있고요. 에프엠 통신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만드실 겁니다. 피디님, 방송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 맞습니까? 갑자기 모니터가.
<laughs> 예, 그래도 저기 잘 나오고 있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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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그 설명이, 이번 설명의 중요한 자리에는, 아, 아쉽지만 저희 지금 신청에, 저희 십일월 십오일 설명회의 경우에는 이미 정원이 저희가 다 찼지 않습니까, 신청에.
지금은 그 저희가 이번에 에, 코로나 직후여서 과연 이제 대면 설명이 어떨까 염려하는 마음으로 했었죠.
네.
평소에 저희가 삼백 석 넘는, 음, 그 장소에서 설명회를 진행했는데 이번에 부경대 미래관 소민홀은 이백 석 규모이거든요. 이미 오늘 아침 보니까 이제 훨씬 더 넘어서는 인원이었는데 이제 통상 이게 노쇼 인원들이 좀 있어서 어, 아직 추가 신청하셔도 아마 당일날 참석하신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것으로 봅니다.
<laughs> 네. 네. 사실 좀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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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마감됐다는 얘기를 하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신청하셨을 때 또 설사 오셨을 때 자리가 없다고 한다면 저희가 자리를 만들어 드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네, 네, 그거야 뭐 별 문제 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얼마 또, 또 방금 전에 제가 그 제가 알던 학부모님께서 원래 외고 학생 학부모님이신데 이걸 들으셨나 봐요, 소문을.
네, 네, 네. 아, 그러세요?
그래서 저에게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네, 네.
지금 주변에 초등학교 어머님들이 오고 싶어 한다.
아하, 네, 네.
근데 뭐 지역도 다르고 이런데 괜찮겠느냐 그랬는데 제가 어, 얼마든지 가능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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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링크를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예, 오신다면 저희가 얼마든 자리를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이 행사에서 우리 설명회에서 설명할 내용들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우선 그래도 약간 예고편 형식이라마 소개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아,
특히 이번에 모신 저희 김홍중 대표님이 또 어떤 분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예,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김홍중 대표는 주식회사 올가교육의 대표이사이고요. 어, 팟빵 인기잖아요. 팟캐스트.
아, 네.
그 팟캐스트의 교육 부분에서는 그 뭐 구독자 수라고 그래야 되나? 인기가 좀 대단한가 봐요. 음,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제 상당히 교육 정보에 대한, 그러니까 교육 정보를 안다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교육 정보를 해석하는 힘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음, 애널리스트.
또 실제로 이제 그분이 음, 뭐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지만 이제 교육 정책과 관련된 대학원 박사 과정에서 <laughs> 말씀드려도 되나? 그 대한민국 교육 정책을 함께 수립하고 있는 이 실무진들과 같이 공부를 좀 하고 계셔서 현재의 정책과 미래의 정책을 잘 알고 뭐 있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것에 대한 해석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아, 네.
해석 능력이 좋다는 건 뭐냐면 대비책에 대한 이해가 잘 돼 있다는 것이죠.
음,
어, 올가 교육은 아마 음, 부산에서는 뭐 그런 학원이 없는데 학생 수도 뭐 수천 명이 이르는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고 또 뭐 수학하면 그 고유명사가 보통명사화된 한석원 선생님이 운영하는 깊은 생각 수학학원도 예, 네네네네네.
네네. 아, 일전에 한번 다녀오셨던. 네.
그래서 뭐 대단한 교육정책, 교육정책을 잘 읽고 교육정책에 대한 해석 능력이 좋고 보이지 않는 행간의 의미까지 추론하시고 또 그것에 대한 대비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분이어서 이번에 우리 어머님들께 어, 고교학점제가 어떤 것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교학점제에 놓여있는 우리 아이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느냐가 더 중요할 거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음.
또 그와 함께 그러면 음, 그 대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 다행스럽게도 뭐 사실 오늘 아침에도 뭐 수도권에서 저희 학원 이제 탐방을 오셨잖아요.
아,
음, 뭐 그런 일들이 잦는데 어, 수도권 지역에서도 고교학점제에 대한 준비가 덜 된 상태, 어, 준비는 해야겠지만 무엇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네.
음, 뭐 우리보다 뭐 내외적으로 규모가 열 배가 넘는 학원들이 와서 저희 학원의 지금 프로그램을 탐방해 가고 있는 것은 상대적으로 저희가 좀 준비가 돼 있는 학원이 아닌가, 그 준비되고 있는 것들을 안내하는 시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전 정말 제가 의문에 몸담은 시간이 참 길진 않습니다. 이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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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의문이라는 기관이 생겨나기 전부터 이제 이 가치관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공감을 했었고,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비전이라 생각했던 것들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사실이 저는 진짜 가끔 놀랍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되게 이런 거 정말 <laughs> 원장님의 혜안이 아닌가 싶었지만 지금도 저는 놀라웠던 것이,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원장님과 말했던 부분이지 않을까요?
예.
그 주변에 이게 양산되고 있는 게시물들이나 영상들은 다 그냥 사실 교육부가 뿌린 자료를 보고서 그냥 이 차, 삼 차 자료를 자기 제멋대로 되풀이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김홍중 대표님에 대해서 제가 듣게 놀랬던 부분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말했을 때 정말 그 정책을 구축을 하고 그걸 주도하는 자리에 계신 분께서 그냥 가감 없이 정말 현장의 이야기를 듣고 어찌 보면 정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분이 내려오셔서 이런 대처 방법을 알려준다라는 것은 어, 저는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예, 예, 예.
이런 자리를 마련했는데 또 저희 어머님들께서 와서 이렇게 얘기를 들으신 다음에 더 많은 걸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혹시라도 원장님께서 이제 오시는 어머님들께 어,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하시고 오셔도 된다.
네. 음, 음,
내지는 이제 오시기 전에 혹시 뭐 이런 것들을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셔서 좀 더 주의 깊게 들으시면 된다라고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이게 고교학점제가 무엇이다에 대한 이야기는요. 뭐 고교학, 교육부의 고교학점 전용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네.
거기 가면 고교학점제가 무엇인지도 많이 나와 있고, 유튜브에서도 고교학점제만 치면 수많은 이제 정보들이 쏟아지는데, 문제는 이제 그것을 해석하는 시각들이 너무너무 다양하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분명한 것이 있고 이제 분명하지 않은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팔 년도에 시행되는 고교학점 첫 번째 수능에 대해서는 왈가왈부하죠.
음.
어, 실제로 어, 제가 어, 교육청으로부터 전해드렸던, 그러니까 음, 지금 대통령이 당선되기 이전에 어, 교육청의 유력자로부터 전해드린 이야기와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고교학점제 시행에 대한 변화는 어, 고교학점 시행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는데, 이를 바탕으로 이제 입시 제도에 대해서는 스텝이 좀 생긴 것 같거든요. 물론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린 건 저희가 왜 어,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교육 정책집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윤석, 윤석열 정부 백십 대 국정과제, 음, 고교학점제, 어, 폐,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고교학점제 폐지하겠다라는 기조를 보이다가 윤석열 대통령 백십 대 국정과제인 그 이야기 없어요. 그래서 진행하겠다는 이야기이고, 어, 뭐 이런 거 관련돼서 저희가 정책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그 개정교육과정의 총론을 저희가 읽고 하는 건데, 저희들이 드린 말씀은 그런, 어, 정책과 관련된, 이미 정책과 관련된 것의 사실과 해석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뭐 역사가 객관적 사실에 대한 주관적 해석이라고 그랬는데, 분명하게 사실로 드러나는 것은 수능이, 아니 그 내신이 무력화된다는 건 분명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에서 다섯 학기 내, 어, 내지는 네 학교, 네 학기의 어, 주요 과목 혹은 전과목의 그 평균 등급으로 대비해서 이제 입학 사정을 했다면, 지금 이제 그 상대평가가 고일 과정이면 이루어지고 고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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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필수 과목에 대해서만.
필수 과목이죠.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어, 한국사까지 있죠.
네. 네네.
그 이외에 이제 이 학년 때부터는 일, 이제 선택 과목으로 불리는 것, 일반 선택 과목, 융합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은 상대평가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신이 무력화되는 거죠.
아, 그 절대평가를 말씀하신 네.
아, 내신, 예, 예. 이제 절대평가 되는 거죠.
네, A, B, C, D, E 형태로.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대학 때 했던 거를 생각하시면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음, 예. 그렇죠. 일 학년 때는 그 성취도와 물론 이제 석차 등급은 함께 공개가 되지만 이 학년 때부터는 이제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대, 대학에서 난감해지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뽑아야 될지 기준이 없는 상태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다양한 썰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 썰들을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될 것이고, 이게 그 썰들 중에 이제 정확한 것들은 이제 십일월 달 하- 중하순대에서 알 수 있을 거고, 또 이제 우리가 점진적으로 나갈 수 있겠지만, 그 전반적인 핵심적인 그 키워드와 관련해서는 저희 준비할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예컨대 이천십오 년 개정교육과정은 역량 중심이었다면 이천이십이 년 개정교육과정은 소양 중심인데 그때 키워드들이 있어요. 근데 그 키워드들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지금까지의 교육들이 철저하게 이해에 초점을 맞춰졌다고 한다면 이제는 이해와 표현의 균형 같아요. 그래서 표현하게 하는 훈련들이 저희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다행스럽게 의문을 열다는 의문을 여는 그 순간부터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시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아우, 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제가 이렇게 의문이라는 곳에 알게 되고 와서 일하게 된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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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말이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원장님께 저한테 주셨던 문해력이라는 말, 그리고 이해와 표현이라는 말.
네네,
그러니까 그걸 제가 어느샌가 제가 학생들 앞에서 입에 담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네네.
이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들. 근데 그것을 이제는 이제 현실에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정말 이번 설명회에서 그럼 이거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실 거니까 저는 저도 그 자리에 또 있고 싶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습니다. 예.
당연히 있겠지만.
그 크게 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제 내신이 무력화된 이후 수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수능의 변화. 어, 지금 이천이십팔 년도의 경우는 이천이십칠 학년도 수능 준비하는 친구들, 현재 중이 학생들이죠.
네.
그 아이들도 고교학점제이긴 하지만 이천십오 년 개정교육과정으로 수능을 치른 아이들이고, 현재 중일 아이들은 이천이십이 년 개정교육과정으로 수능을 치른 아이여서 어, 제가 지금 듣는 바로는 이천이십칠 학년도 이 아이들의 구제책에 대한 방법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과도기를 거쳐서 궁극으로 갈 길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궁극이 어, 그 지점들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은 있겠지만 그 변화와 상관없이 지켜야 될 것들을 좀 일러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그랬었을 때 이제 내신 무력화됐을 때 생기부들에 대한 부분들, 학종의 요소가 어, 굉장히 이게 생기부의 그 기재 부분이 축소되었는데 다시 이제 강화될 수 있는 부분들, 강화된다고 한다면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을 좀 그 훈련을 시켜야 될지, 저희는 워낙에 그 부분에 대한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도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아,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대학 가는 길까지 전체를 로드맵을 제시해 주시겠다는 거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음.
어머님들 꼭 오셔서 함께 잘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길어지면 또 너무 많이 썰을 풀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원장님 가서 그 자리에 해주셔야 되니까 예, 이 정도 저희가 일단 마무리하고요.
<laughs> 네, 그렇게 하죠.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음.
어, 십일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 저희 부경대학교 어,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좌측에 바로 미래관이라는 건물이 있고요. 그 주차장 인근에 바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올라오시는 때 왼쪽 서관으로 오시면 이 층에 바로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입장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가급적이면 이 신청을 하고 오셔야 저희가 이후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뭐 무리가 없지만 혹시라도 당일이라도 급하게 또 알게 되신 분들께는 그 자리에서 저희가 바로 또 등록 절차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음. 음. 음, 음, 음.
어, 늦, 늦게라도 혹시 내가 늦어서 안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 자리에 참여하시는 저희 학부모님들께는 저희 의무의 역량 진단평가 오만 원 상당의 응시료를 무료로 저희가 어, 면제해드리고요. 그 시험을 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저희의 역량 진단평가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뭐 브리핑을 한 시간 이상 받으셔야 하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정말 어, 모르셨던 자녀분들의 모든 학습 성향에서 성격 그리고 그 이전의 역사 이후의 미래까지도 아마 로드맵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 서비스를 저희가 딱 이 주간에 걸쳐서만 제한적으로 무료 응시 기회를 드리고요.
음. 네. 음.
어, 두 번째 당일에 오셨을 때 저희가 이 입시 관련 퀴즈를 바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음, 음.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오시게 되면 저희가 큐알코드를 알려드릴 것이고요.
음.
거기에서 이 당첨되시는 분들, 맞추신 분들께는 저희 또 하, 비교과 강의하면 의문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음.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 어머님들. 근데 이 부분에서도 저희가 수강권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수강의 권리를 어, 실질적으로 삼십만 원 상당에 해당하는 그 비교과 한 강의에 일 개월 무료 수강권을 저희가 상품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건 무료로 저희가 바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셔서 이 퀴즈를 치셨을 때 해당되는 것이니까 공부를 예습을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음. 네, 좋죠. 네.
네, 근데 뭐 입시 관련한 어떤 기반 상식의 질문을 드릴 거니까요.
음.
편안하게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끝으로 마찬가지로 저희 이 원장님께서 크게 준비하셨던 이 유망학과 여행 가이드북, 실질적으로 이건 그냥 대학과 직업까지 가는 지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책자는 저희가 오시는 분들께 모두 드리기 위해서 특히 넉넉히 준비해 놓았으니까요. 어, 지금 당장 저희의 이, 어, 댓글이라거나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링크 신청 부탁드리고요.
음.
어, 당일이라도 괜찮습니다. 바로 오시는 것도 저는 언제든지 환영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이 블로그의 설명에 이제 공지사항이 떠 있죠. 거기 이제 구글 시트에 신청하셔도 되고, 아니면 학원 전화번호 구백십일 번에 사천오백육십칠 번 구일일에 사오육칠로 전화로 신청을 하셔도 가능한 거죠?
네, 네. 네. 네, 네. 어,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이제 저희 학원 블로그를 이제 이웃하시 하신 분들께서는 의문을 열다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학원 대표 블로그가 나올 건데요.
네.
게시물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최근에 올라온 모든 게시물에는 저희 설명회 안내 게시물과 신청회, 그러니까 신청하는 그 링크가 다 기록돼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음, 음, 음.
이 온라인 신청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어, 저희 학원 대표 번호, 저희가 부산이기 때문에 공오일입니다. 구일일에 사오육칠, 사오육칠 번으로 전화 주셔서 이번 설명회 신청 원한다고 하시고 기본적인 사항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접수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원장님 짧은 시간이 될 줄 알았는데 또 아, 원장님께서 이렇게 많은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저는 다음번에 또 저희 영어 컨텐츠를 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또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